강진군의 아름다운 섬, 가우도를 육지와 연결하는 두 개의 다리입니다. 이 다리들은 단순한 이동 통로를 넘어 가우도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강진 가우도 출렁다리의 특징, 두 개의 다리, 가우도와 강진 대구면을 잇는 저두 출렁다리 438m, 가우도와 도안면을 잇는 망호 출렁다리 716m, 아름다운 경관, 다리 위에서 강진만의 탁 트인 풍경과 주변 섬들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해질 무렵의 노을은 잊을 수 없는 장관을 연출합니다. 다양한 즐길거리, 가우도에는 출렁다리 외에도 청자타워, 해안데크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우도와 함께 해길, 가우도의 해안선을 따라 조성된 2.5km의 생태탐방로입니다. 출렁다리와 함께 아름다운 해안 풍경을 감상하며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강진 가우도, 강진만 8개의 섬 중 유일한 유인도입니다. 전남에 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강진 가우도 출렁다리 방문 정보. 주소: 전라남도 강진군 도안면 가우도길, 주변 관광지, 가우도 청자타워 해안데크, 가우도 함께해, 해길. 강진 가우도 출렁다리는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. 강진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.